샬롬.
샬롬, 네, 반갑습니다. 우리 청소년지구 여러분, 그리고 우리 청년 공동체 여러분. 저는 우리 청년 공동체 담당하고 있는 지현일 전도사입니다.
네, 저는 청소년 지구 담당하는 김진영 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아, 우리가 오 일 동안, 이 고난주간 오 일 동안 십자가의 증인들이라는 제목으로 또 이제 오 일 동안 은혜를 나눌 텐데요. 다섯 명의 그 성경 인물을 통해서, 어, 십자가 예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첫째 날, 첫째 시간으로 오늘 베드로를 좀 보려고 합니다. 이 베드로 어떤 사람인지 오늘 말씀 본문 우리 지영 전사님께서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받은 그 책자 앞에 보면은 이제 새 번역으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 같이 눈으로 좀 따라오면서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그들은 예수를 붙잡아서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런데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뒤따라갔다. 사람들이 뜰 한가운데 불을 피워놓고 둘러앉아 있는데 베드로도 그들 가운데 끼어 앉았다. 그때 한 하녀가 베드로가 불빛을 안고 앉아있는 것을 보고 그를 빤히 노려보고 말하였다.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을 부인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나는 그를 모르오. 조금 뒤에 다른 사람들이 베드로를 보고서 말했다. 아, 당신도 그들과 함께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 사람아, 나는 아니란 말이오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났을 때 또 다른 사람이 강경하게 주장하였다. 틀림없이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소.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니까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당신, 나는 당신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소. 베드로가 아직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곧 닭이 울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다. 그리하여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비통하게 울었다.
네, 네. 아, 오늘 본문에 나온 베드로, 베드로 너무나 잘 아시죠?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아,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던 어느 날, 어, 베드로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라고. 그때 베드로는 저는 죽을 때까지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는데요. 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병정에게 끌려가시고, 어, 참 어려움을 겪으실 때 베드로가 멀찍이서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었는데, 어, 어떤 한 시녀가 베드로를 보고 당신 예수님이랑 있던 사람 아니냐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깜짝 놀란 베드로가 나는 저 사람 모른다고.
음,
나는 저 사람 모른다고 이렇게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 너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 네가 나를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이 베드로가 딱 생각이 나자, 어, 오늘 성경을 보면 바깥으로 나가서 아주 비통하게 울었다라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배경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질문지에 나온 우리 질문을 함께 좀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우리 전도사님 인생에 네. <laughs> 가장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으신가요?
눈만 보면 행복하네요, 저희.
아, <laughs> 아 이게 참, 네.
<laughs> 인생에 힘들었던 기억이요. 저 힘들었던 기억은 뭐 사실 많죠. 제가 되게 롤러코스터 같은 인생을 살아온 것 같은데 그중에 제일 힘들었던 기억은 음, 대학교 때, 대학교 때는 진짜 친구들이 제일 중요한 때고, 그리고 또 뭔가 인생에서 어떤 취업을 해야 할지 막 이런 것들로 많이 고민할 시기잖아요.
음,
근데 저한테도 그런 고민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고민이 계속해서 골이 깊어지다 보니까 아, 뭔가 교회를 가기 싫어지는 거예요. 이 고민의 끝에서 뭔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답답하고 교회를 가도 뭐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아, 그냥 교회는 안 가야겠다 이러고 제가 자그마치 한 달 동안 교회를 안 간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어,
<laughs> 한 달 동안 교회를 안 갔는데 그때가 아마 제일 힘들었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음, 진짜 힘든, 힘든 시간이죠, 그 시간이. 아유. 근데 그 시간을, 시간을 보내시면서 이제 결국에 이겨냈을 때, 이겨내셨으니까 지금 이제 딱 이 자리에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때 혹시 위로가 됐던 뭐 상황이나 어떤 이, 말들 이런 게 있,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결국에 예배를 이제 한 달 동안 안 나갔으니까.
음,
근데 그 예배 한 달 안 나간 거는 결국 예배로 회복이 되더라고요, 보면은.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전혀 예배를 가지 않고 이제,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안 살아야겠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친구들을 잘 만났어요, 제가.
음, 음,
그래서 친구들이 수요 예배 같이 가자고.
음,
아니, 주일 예배도 안 나가는 나한테 수요 예배를 가자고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이제 갔어요. 학교에 있는 수요 예배를 가가지고 이제 예배 다 드리고 자유롭게 이제 기도하다가 돌아가는 시간이었는데 그때 이제 불이 다 꺼져 있고 음악이 이렇게 잔잔하게 흘러나오는데 뭔 기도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하나님 나 답답하다고 한 달 만에 교회 와서 좀 죄송하기도 하고 좀 그렇다고 마음이 그래서 뭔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러고 있는데 뭔가 마음 가운데 계속 이런 잔잔한 울림이 있는 거야.
음,
사랑하는 진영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음,
사랑하는 진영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근데 그게 그 어떤 말보다 취업으로 인해서 막 고민하고서 친구들한테 막 어떤 걸 얘기했을 때 큰 위로가 되지 않았는데 사실 정말 생뚱맞는 대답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저한테 그렇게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사실.
음, 음,
그래서 아직도 생각해보면 그때의 그 분위기와 그때 그 기도했을 때 들었던 그 음성이 아직도 저에겐 잊혀지지 않는 가장 뭔가 위로가 되는 기억에 남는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어.
참 감사하네요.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간증을 들어보면 참 전도사님 그 인생 참 어려웠던 그 순간이랑 오늘 본문 베드로랑 좀 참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요.
음, 음, 음.
베드로도 그 인생을 보면 참 많은 실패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순간이 또 있었을까요?
음, 그쵸.
베드로의 실패라면?
뭐 예를 들어서 그거, 그거 있겠네요. 그 뭐야 이제 예수님이 저 멀리에서 제자들은 혼자서 배를 타고 가고 있고 예수님은 어딘가에 계시다가 저 멀리에서 뭔가 하얀 옷을 입고 뭔가, 뭔가 귀신인 것 마냥 물 위를 이렇게 걸어오시는데 제자들 그걸 보고 깜짝 놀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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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면은 귀신이라고.
그쵸, 그쵸, 그쵸.
근데 한 제자가 어, 우리 예수님이라고.
음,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아, 그럼 내 예수님 내가 보러 가야겠다고 기다리지 못하고 물 위로 뛰어들거든요. 보면은.
음,
그래가지고 한, 한 열 박자국 정도는 열심히 갔어요. 갔는데 저 멀리에서 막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일어오고 어두움이 창창하게 깔려 있으니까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는지 물 안으로 막 빠져들어가서 예수님이 이렇게 손잡아서 믿음이 없는 자라고 이렇게 했던 거 사실 그것도 실패인 것 같아요 보면.
그쵸. 음, 음, 맞아요. 그 실패죠, 실패죠. 믿음으로 걸어가다고 갔는데 결국엔 풍랑 때문에 너- 넘어지게 되고 좌절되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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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무서워서 이렇게 빠져버리는.
또 대표적인 실패가 있다면 사실 오늘 본문이 또 가장 실패가 아닐까 예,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쵸. 제일 많이 알고 있기도 하고. 네네.
왜냐하면 베드로가 수제자라고 자신 자부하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그 결코 절대 부인하지 않겠다고 예수님한테 그 호언장담을 했는데 결국에는 예수님 오늘 본문을 보면 세 번이나 이렇게 부인하는 모습을 보면 참 이때가 이렇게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 어땠을까요?
음, 음, 음. 음, 음, 음. 제가 베드로였으면은 솔직히 예수님은 나 예수님 부인 안 할 거다.
음,
나 예수님 맞, 인정할 거다라고 했으면서도 부인을 했으니까 굉장히 뭐 요즘 말로 쪽팔리겠죠, 진짜.
그러니까 맞아요. 진짜 창피할 것 같아요.
진짜 창피하고 그리고 심한 좌절감도 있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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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기 때문에 예수님이 뭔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런 죄책감도 있었을 것 같고 아마. 네, 그랬을 것 같은데요.
그 십자가 자기는 어쨌든 부인하지 않겠다. 진짜 수제자인 것처럼 얘기를 하다가 그 앞에서 세 번 부인했을 때 정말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음. 네, 저도 이걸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근데 사실 이 시선 자체는 베드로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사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어떻게 보셨을까?
음,
베드로는 본인이 실패자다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진짜 이걸 보면서 이 사람을 실패자로 생각하셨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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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좀 궁금하긴 해요, 저도 그게.
아, 저는 이 말씀의 해답을 어디서 찾았냐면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에서 좀 찾았어요. 이렇게 베드로가 결국엔 자신의 어떤 그 좌절감, 그 낙심함 때문에 다시 갈릴리 바다로 가거든요.
음,
다시 자기 어부 생활로 다시 돌아가서 나는 이제 나는 이런 나 같은 실패자는 이렇게 있을 수 없다.
음, 음, 음.
나는 그냥 다시 내 할 일을 하러 가겠다고 가는데 어, 거기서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나타나시죠.
음.
오셔서 사실 저였으면, 제가 예수님이었으면 야, 너 나 부인 안 한다면서 <laughs> 어떻게 세 번이나 부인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예수님 뭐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저 그 조식을 주면서 너 나를 사랑하지?
음.
어, 내가 너에게 큰 사명을 맡기겠다라는 이야기의 말씀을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통해 볼 수 있는데 그걸 통해 제가 생각해 보건대 예수님께서는 뭐 베드로는 자신을 실패자 뭐 이렇게 이런 좌절할 만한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그저 사랑하는 한 제자로, 사랑하는 한 아들로 이렇게 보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좌절할 만한 사람으로. 음. 음.
본인은 실패자라고 생각했을지라도 예수님만큼은 그래서 다시 베드로에게 손 내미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베드로에게 임하지 않았, 임한 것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음.
어, 여러분 삶 가운데 그 좌절되고 절망스러운 순간이 분명히 있으시죠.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런 일들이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이든 청년이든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나는 교회에 이렇게 다녀도 되는 건가 할 정도로 이런 실패자 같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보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손 내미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잊지 않고 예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청소년지구 또 우리 청년 공동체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